예, 오늘 1부에서는 추석을 앞두고 우리가 꼭 한번 들러봐야 하는 곳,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가면 가족들과 만나서 웃음꽃 피우고 전국이 며칠 동안 들썩들썩 할 텐데요. 이런 가운데 추석이어도 웃음소리가 좀처럼 들리지 않는 곳이죠. 바로 진도체육관입니다. 사고가 난 게 4월 16일이니까 이제 142일이 지났는데 오늘도 바닷속에는 10명의 실종자가 있고요. 실종 가족들은 사람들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팽목항 참 오랜만에 연결하네요. 일반인 실종자 이영숙 씨의 아들 박경태 씨 연결을 합니다. 박 선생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사고 142일째인데 여전히 진도체육관에 머물고 계신 건가요?
네, 저는 지금 진도체육관에 있습니다.
그 팽목항에 남아 계시는 분이 총 몇 분이나 계시는 겁니까?
지금 진도체육관에 7가족, 그 팽목항에 2가족 있습니다. 9가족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총 9가족.
네.
제일 어려운 점은 어떤 걸까요?
하루하루가 이제 육체적으로나 이제 심적으로 좀 많이 힘든 상태예요.
많이 힘드시죠?
이제 사고 초기에 이렇게 지원되던 이런 물품이나 이런 관심들이 이제 확 이렇게 줄어든다는 게 느껴질 때마다 이제 저희가 잊혀지고 있는 건 아닌가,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예. 우리가 잊혀지는 게 아닌가.
네.
참 빨리 이 실종 가족들을 만나야 할 텐데 마지막으로 발견된 날이 지난 7월 18일. 그 후로 거의 두 달이 다 되도록 아무 소식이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수색이 이루어지고 있긴 있습니까?
예, 이제 수색은 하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이렇게 좀 많이 흐르다 보니까 배 내부가 많이 약해져서 이제 이렇게 무너지고, 그다음에 이제 뻘이나 이런 자갈들이 이제 그 내부에 쌓이다 보니까 작업 여건은 좀 예전보다는 더 나빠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태풍이랑 이제 풍랑이 이제 빈번하게 이렇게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날씨도 이제 저희를 좀 안 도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날씨도 안 좋아지고 있고 그렇죠. 태풍도 여러 번 오고 하면서 선체는 붕괴되고 있고 날씨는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실종자 수색도 쉽지 않은 상황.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올 때까지 실종자분들 다 만날 때까지 기약 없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건데 박경태 씨 어머님은 어떻게 세월호 타게 되셨어요?
이제 작년에 어머님이 제주도로 이제 이사를 먼저 가셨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이제 내년에 제주도로 이제 그 직장이 발령받게 되면은 이제 같이 살려고 그 어머님이 이제 좀 더 큰 집으로 이제 옮기셨는데, 그 인천에 저희 이삿짐이 좀 일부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옮기셔서 이삿짐을 이제 그렇게 싣고 가시다가 사고를 당하셨어요.
1년 뒤면 아들하고 함께 살 생각하면서 꿈에 부푼 채 이삿짐 옮기던 그 배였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유.
어머니가 이제 떨어진 적이 좀 오래 되어가지고 이제 같이 뭐 제주도에서 이제 뭐 등산이나 자주 하고 이렇게 같이 지내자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 못 그러니까 이제 좀 더 마음이 아픕니다.
어머님과 떨어져 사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아, 저는 뭐 고등학교 때나 뭐 이제 학창 시절 다 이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서 커가지고요.
아, 고등학교 때부터 떨어져 살다가 이제 내년이면 어머니와 함께 살 수 있는 때였는데 그게 꿈이 안 이루어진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유, 언제 제일 많이 생각나세요, 어머님 얼굴이?
네, 저희가 이렇게 같이 계시면서 밥 한 번 해주는 게 이제 어려웠었거든요. 그 이제 저한테 이제 밥 해줄 때마다 이렇게 잘 먹는 거 보고 참 좋아하시는 거 보면 좀 그런 것들이 생각이 많이 나요.
아, 우리 박경태 씨가 우걱우걱 밥 잘 먹을 때마다 뿌듯하게 바라보시던 그 얼굴.
예, 예. 이제 제일 이제 두려운 건 이제 그 어머니의 이제 마지막 얼굴이나 이제 손이라도 좀 온전히 남아 있어가지고 만져볼 수라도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예. 아휴, 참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예. 아, 다른 실종자 가족 중에 지금 우리 박경태 씨 뭐 사연 하나하나 안 안타까운 분이 없겠습니까마는 박경태 씨 눈에 보기에도 이분은 정말 안타깝다는 이런 사연 가진 분이 계실까요?
뭐 참 이렇게 남은 가족들이 다 사연들이 다 절절해요. 근데 그 중에서 또 그 어머니 아버님이 이제 6년 동안 이제 아기를 가지려고 노력했는데 못 가지셔가지고 시험관 아기로 해서 가지신 그 유일한 딸이 있어요. 그 딸이 지금 아직 실종 상태인데 그분들이 이제 매일 아침마다 이제 밥 해가지고 이렇게 팽목항에 지연이 먹으라고 이렇게 갖다 주시거든요. 근데 그 모습
예.
이제 볼 때마다 좀 너무 제가 봐도 좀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고 좀 지연이 좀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단원고 학생이군요. 그러니까 지연 양.
예, 예, 맞습니다.
시험관 아기로 얻은, 정말 어렵게 얻은 외동딸이었는데 그 딸이 하필이면은 아직도 실종 상태.
예, 너무
예. 아유, 참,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실종자 10명. 벌써 사고 142일. 아까도 말씀하셨어요. 국민들 뇌리에서 이제 아예 잊혀지는 존재가 되진 않을까. 우리가 그게 가장 겁이 난다. 추석 앞두고 지금 귀향길 준비하고 계시는 많은 청취자들에게, 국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예, 이제 제가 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특별법에 대해서 이제 그 우리가 안전사회를 만들자라는 그런 당연한 의지를 가지고 왜 여야가 이렇게 싸우고 국민들은 또 이제 세월호는 이제 그만하자라는지 참 답답합니다. 이렇게 좀 제발 이제 좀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요. 또 그리고 이제 지금 아직 진도는 또 이렇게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아직 그 실종자들이 남아있다는 점 잊지 않고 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사회를 만들자고 진상규명하자는데 왜 여야가 싸워야 하고 왜 지금 우리 사회에 갈등이 일어나는 건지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 이 말씀이세요.
예, 맞습니다.
아직도 바닷속에 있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박경태 씨 오늘 고맙습니다.
예.
진도체육관 연결했습니다.